자, 녹화 시작합니다. 하나, 둘. 네, 안녕하세요. 빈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고요. 오늘 할 게임은 플러그 앤 플레이라는 스팀 게임인데요. 어, 이상한 게임이에요. 뭔 생각으로 만들었나 싶기도 하고, 아무튼 갑시다. 어, 잠시만요. 소리가 너무 크다. 소리 좀 줄이고. 소리를 줄여도 커! <laughs> 아니, 소리를 줄여도 겁나 크네. 아니, 잠시만, 이거 게임 자체 소리를 줄여도 <laughs> 안 줄어. 어, 됐다. 아이콘이 두 개구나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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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자, 내가 손가락 움직이는 건가? 아니, 이것은, 아, 잠시야. 근데 손가락 얼마나 긴겨? 이쯤 하면 징그럽다. 콕? 응? 얘는 인삼인 건가? 아니면 무엇인 건가? 아, 클릭하는 게 하나 더 있어. 뭐야? 일어나. 다시 뛰어. 철푸덕. <laughs> 아이씨, 이게 뭐야? 아이씨. 자, 이쪽으로 쭉 달려봅시다. 응? 어? 이 새끼가?
뭐지? 네, 김만두 군만두님 어서오세요. 아따. <laughs> 브금의 심취 인정. 뭔가 브금이 되게 특이해. 브금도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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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자세들이 되게 이상하다. 어? 설마 이거 그냥 던져버리니? 아닌데. 호잇 호잇 호잇. 설마 아이씨 에이씨. <laughs> 헛 쏙. 어, 어, 어. 뭐, 뭘까? 어? 으. 으. 뭐니 이거? 동전이야? 아, 이거 그거구나. 아까 머릿속으로 쏙 들어간 그 핀. <laughs> 씨, 또라이인가 미쳤나. 야, 대가리 대. 콕. 아닌데? 야, 야. <laughs> 저거 주스러 가는겨? 야, 이것도 가져가. 이거 다 보내놓고. 이게 의식의 흐름인가? 진짜 이게 뭐하는 게임인지. 콕.
근데 게임이 되게 직관적이긴 하다. 대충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대충 감은 와. <laughs> 어, 안녕?
Hello.
Hello. Hello. Goodbye. 얘는 여자인 건가? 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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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난 널 아니? 넌 날 아니? 뭐를 해야지? 설마 이거 미연씨야? Do you know me?
Do you know me?
I know you.
I know you. You don't know me.
You don't know me.
Yes, I do.
You do?
You do?
I do.
I do. You do.
You do.
Do you?
Yes.
Yes.
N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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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Yes. 뭐 어쩌라는겨? <laughs> 뭐 어쩌라는겨? 어, 안녕? I love you.
I love you.
I don't think I love you.
난 생각하지 않아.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. Are you sure?
Are you sure?
I think you don't love me.
Hug me.
Hug me.
I'm not sure.
<laughs> 갑자기 이게 뭐야? I do love you.
I do love you.
I don't.
It hurts.
It hurt.
I'm leaving.
난 떠날 거야. 차였어. 응? 어?
<laughs> 뭐야, 남자 여자였어? 몰랐네. 아니 설마! 아! 너무 야해! 아, 너무 야해! 어? 서, 설마? 아니! <laughs> 이게 무엇이야? 이게 무엇이야, 진짜, 진짜. 등장하였다. 자, 다음 주자. 한쪽은 남자 아니었니? 어, 잠시만요. 아, 암튼. 자, 야, 조금 더 붙어봐. 착각? 근데 어디 꽂아놓는 거야, 저게? 대체? 콕? 어? 찰칵? 응? 어? 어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지네 인간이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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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 교체하면 되나? 혹시? 아니, 이것은 전지창조? 안돼! 야, 빼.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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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주세요! 아파요! 저기요, 아파요! 너란 말이야! 안 빠지는데? 야, 좀 놔봐.
좀, <laughs> 좀 빼봐. <laughs> 아, 진짜. 이놈의 게임 정신 몽롱해지네, 씨. 뭐 손가락이니까 뭐 빠지는 것도 아닐 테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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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뒤에 있던 놈이 푹 빠졌다. 구멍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보다. 나만 그것처럼 보이지 않죠? 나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지? 그쵸? <laughs> 어? 이거 십구 금 아무 데도 되는 거 맞지? 플러그 앤 플레이. 착착착. And? 어? 네? 어, 어... 끝!